피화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집에 있는 이 레고 블럭을 가지고 어, 젠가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핀을 이용해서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가위바위보!
자,
가위바위보! 오케이, 저부터 하겠습니다. 가볍게 제, 오,
<laughs>
사.
어,
저는 여기 가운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
다다다다다. 오오오.
여기 안 하는 게 좋겠군요. 딴 데, 딴 데 노려보겠습니다. 딴 데, 딴 데.
오오오.
여기를 이렇게 살짝 밀어주면은,
네네네.
잠깐만요. 이렇게 살짝 살짝 밀어주면은 브릭이 떨어지.
어,
저도 요거, 요거만 빼겠습니다.
저는 여기 한번 밀어보겠습니다. 다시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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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안 될 것 같은데요. 딴 데 노려보겠습니다.
아, 이렇게 다 망가뜨려 놓고요?
네.
<laughs>
네, 레고는 여러 개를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대로 놔둬도 됩니다. 딴 거 하셔도 됩니다.
예.
아,
어, 오,
성공이 불리한 것 같습니다.
어, 네, 한 개만 빼면 됩니다. 한 개만.
한 개만요.
네, 오,
좋습니다. 떨어졌습니다.
딱 봐도 이런, 이런 데가 허술해 보이기 때문에 이게 소.
오,
아, 테크닉.
왜 몸체가 회전할까요?
이게 아무래도 레고 브릭이다 보니까 마찰이 좀 없어서 잘 움직이는 게 조금 함정이긴 한데 테크닉.
어.
그게 또 재미 아니겠어요?
아, 새로운 재미를 얻고 갑니다.
예!